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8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선포하여 들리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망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로 목마르지 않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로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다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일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가 저녁 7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기도하던 부흥회가 이제 내일 모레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사 목사님, 우리 손신 목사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은혜의 말씀 잘 증거하시도록 우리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를 원했던 우리 불신, 이웃, 혈육, 친지들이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틀 남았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에 전화하시고 알리시고 초청하셔서 이번 집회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참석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저녁 7시 반에 첫 집회가 있고 토요일 아침 6시, 그리고 토요일 저녁 7시 반, 그리고 주일 1, 2, 3부 집회 시간도 알려주시고 또 약도도 알려주시고 또 간곡하게 초청하셔서 이번 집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변화될 수 있도록 이웃들에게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나 자신, 나의 가정, 나의 생업, 나 자신의 심령의 새롭게 됨을 위해서 은혜 받고 부흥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과 자녀들, 우리 생업에, 그리고 우리 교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이번 부흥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48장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이 진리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악인에게는 뭐가 없다고요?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죠.
악인의 마음에는 평안이 사라져버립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그 마음속에 있게 되는 거죠. 우리말 속담에도 좀 비슷한 말이 있는데 어떤 말이 있죠? 사람이 뭐하고는 못 산다고요? 죄 짓고는 편안히 살 수가 없습니다. 악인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나라의 법을 어기고 범죄한 사람은 언제 발각날까봐, 체포당할까봐, 감옥살이 할까봐 무서워하게 돼 있는 거죠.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악인이 누구인가? 성경이 말하는 악인은 우리가 통상 생각하는 악인하고는 좀 다르죠. 우리는 악인 하면 범죄한 사람, 법을 어긴 사람, 그러니까 분명하게 행동으로 법에 위배를 한 사람을 악인으로 생각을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은 훨씬 더 근본적인 뿌리가 깊은 악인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은 누구죠? 악인의 반대가 뭐예요? 악인의 반대가 뭡니까? 악인의 반대가 물론 선인을 생각할 수 있겠으나 성경은 악인의 반대를 의인이라고 말하죠. 의인. 시편의 서론인 시편의 1편에 보면 6절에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어떻게 된다고요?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거기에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이 서로 대조가 되죠. 그래서 악인의 반대를 성경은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악인이 누군가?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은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하지 않고, 물론 그것은 결과입니다. 나타난 열매죠. 근본적인 뿌리는 무엇인가? 악인의 뿌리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 하나님을 떠나는 것, 하나님을 거스리는 것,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악의 뿌리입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을 한번 펴보세요. 거기에 악인에 대한 정의가 나옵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은 구약성경 1051면입니다. 구약성경 1051면.
구약성경 1051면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말씀 속에 무엇이 악이라고요? 무엇이 악이라고 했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 양이라는 거예요. 악의 뿌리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버리는 것, 하나님을 떠나는 것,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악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는 자가 악인이다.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자기 악으로 자기 인생을 견고하게 세우려 하는 자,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고 세상 권세를 의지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는 자가 바로 악인이다. 그것이 근본적인 악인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내가 얼마든지 인생을 내가 지금까지 벌어놓은 재물과 내 실력과 내 노력으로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나는 평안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가 바로 악인이요. 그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는 겁니다. 정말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아신교를 숭배하는 사람, 아신교가 뭐라고요? 자기를 믿는 종교를 숭배하는 아신교 숭배자들은 정말 평강이 없습니다. 반면에 누구에게 평강이 있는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할 때 우리는 두 가지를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권능을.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하나님께 있어요. 시편 62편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들었나니 오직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권능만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에게는 인자하심과 권능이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권능이 하나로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는 평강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이 하나로 나타난 사건, 이게 무슨 사건이죠? 바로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십자가에 흘려진 예수님의 보혈이야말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에 대한 증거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가 세워졌다는 것, 주님의 보혈이 흘려졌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에 대한 확증이라고, 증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나의 죄를 씻어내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나의 죄의 세력을 꺾어 놓으시는 주님의 보혈의 능력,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의 인자심과 권능의 결정체라는 거예요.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가 의인이다. 아니, 내가 별로 의를 행한 것도 없는데 과분하게 의인이라고 내가 칭함을 받을 수가 있는가? 그것이 성경이 증거하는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는 복음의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내가 살아오면서 많은 죄악을 저지르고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악인으로 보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겨지고 덮여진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죄를 하나도 범치 않은 의인처럼 여겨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의인이 입은 은혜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의인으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을 칭의라고도 하고 의인이라고도 합니다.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 의인, 의로서 인정을 받는 것. 그래서 의인과 악인은 성경적으로 더 근본적인 것을 말하는데, 악인은 하나님 없어도 내가 살만하겠다, 더 이상 하나님을 굳이 의지하지 않아도 내 인생 죽을 때까지는 괜찮게 살겠다. 그자가 바로 악인이요. 의인은 누구인가? 의인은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지 아니하시면 내 인생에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나는 가망이 없는 존재라고 여겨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 그 자가 바로 의롭다 하심을 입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 하는 거예요. 오직 나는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오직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영이 의지하리로다. 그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와 같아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날마다 의지하며 사는 자, 평생 의지하며 사는 자, 영영이 의지하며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그 자에게 평강이 있다 하는 말씀이죠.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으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사는 자에게는 평강이 깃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환난 풍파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 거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구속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이 그 마음에 깃들게 된다. 예수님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 인생이 취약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근심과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누구에게나 다가오죠. 어떻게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다고요? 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염려도 맡기고 두려움도 맡기고 근심도 맡기고 걱정도 맡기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권능, 나 같은 죄인까지 사랑하시는 그 십자가로 확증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노심초사하고 전전긍긍하고 우왕좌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며 살지 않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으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능력을 의지하여 모든 것 맡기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의 선물을 주십니다. 의인에게는 평강이 있다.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으나 의인에게는 평강이 있다. 평강만 있으면 답니까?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여전히 나는 곤경에 빠져 있는데 마음만 평안하다고 대수입니까? 무사태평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그런 질문을 하실 분이 혹 계실지 몰라요.
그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을 의지하며 사는 자에게는 평안도 있지만 이 두 가지가 더 있다. 오늘 본 말씀에 7절에 구속, 그리고 다시 오늘 본 말씀으로 돌아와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이사야 48장 20절에서는 구속, 21절에서는 공급이 약속되고 있습니다. 자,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선포하여 들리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종 야곱을 무엇하였다고요? 구속하셨다. 구속이 뭐예요? 구속이 구원이죠. 그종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속하신다, 구원하신다. 마음의 평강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삶 속에 그가 환난 풍파를 당했을 때 거기서 구속해 내신다, 구원해 내신다. 또 한 가지는 공급 아닙니까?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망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로 목마르지 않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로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주변 환경은 그야말로 메마른 사막, 물이 없고 양식이 없어서 그야말로 곤궁하게 살 수밖에 없는데 대체 어디에서 그 물이 나오는지, 어디에서 그 양식이 공급되는지 참 신기하다, 희한하다. 그런 체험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생길에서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아무리 둘러봐도 객관적으로는 도무지 살 수가 없는 그야말로 삭막한 사막을 헤매고 다니는 인생인데 어디서 그렇게 물을 마시고 사는지, 어떻게 양식을 먹고 사는지 신기하다. 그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을 바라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의인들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축복입니다. 세 가지가 뭐라고요? 첫째는 평강, 둘째는 구원, 셋째는 공급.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고 그것을 간증하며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평강과 구원과 공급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 없어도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갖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긍휼과 권능으로 저들을 소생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평강을 누리며 평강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비전 시각 장애인센터 추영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팔의 이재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십자가 안전한 공사 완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내일 모레로 다가온 부흥회, 하나님께서 이 부흥회를 통하여 저희들이 심령과 가정과 생업과 교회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제목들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